안녕하세요. 가평 가가멜입니다. 어, 들깨 다 심고요. 이제 밭두렁 제초 작업하는 겁니다. 어, 이 풀들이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너무 지저분해서 그냥 볼 수도 없고, 그래서 예초기로다가 이런 큰 잡풀 뽕나무 이렇게 또 손질 안 했더니 엄청 컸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거 싹 잡고 이렇게 두러 깨끗하게 예초기로 깎은 영상입니다. 네, 저 멀리 여기 혼자서 카메라를 켜놓고 뭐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니까 가까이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. 그리고 또 예초기 작업은 좀 위험한 거라서 그거 찍어줄 수도 없고 해서 그냥 이렇게 켜놓고 저 멀리서 이제 그 밭으로 돌아가면서 깎는 영상 찍었습니다. 어, 요렇게까지 해서 작업 마무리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